반갑습니다. 이번에 오랜 지인이 갖고 있는 제주시 구좌읍 세화리에 있는 도로 잘 접한 평지 같은 임야를 좋은 가격으로 소개하겠습니다. 계획관리 지역 땅이고 도로를 잘 접했기에 건축 등 활용도가 용이합니다. 평당 오십만 원이고 도합 육억 오천만 원 호가입니다. 먼저 제이부동산 티비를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코로나 많이 줄었죠? 방심하지 말고 서로 서로 개인 위생 잘 지켜 소중한 일상 지켜갑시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꼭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위성으로 본 영상은 이 차선 도로를 길게 잘 물고 있지요. 폭이 좁게 보여도 실지는 이십 미터 이상입니다. 제주도는 요즘 제주 이 공항이 들어온다고 들썩거리죠? 제주 이 공항이 들어서는 성산읍 쪽과는 차로 삼십 분 내외이며 서편으로 오름이 빙 둘려져 있지요. 동쪽으로 세화포구와 해변이 오 킬로미터쯤 떨어져 있어 마음만 먹으면 차로 오 분 십 분이면 바다를 볼 수 있으며 제이 제주공항이 들어설 곳과도 가깝지도 멀지도 않은 삼십 분 내외입니다. 서쪽으로 다랑쉬의 오름 가는 길 중간에 본 토지가 있습니다. 여기 도로 우측변 잡목 있는 땅이 본 매물의 시작점이며 폭은 이십 미터에서 사십 미터이고 도로 접한 길이는 백오십 미터 길게 접해져 있습니다. 잡목 제거하면 도로면과 거의 같은 평지인 임야입니다. 본 토지는 좌측 상단의 담당자의 오랜 지인이 보유한 토지인 관계로 관심이 있어 문의 주시면 적절한 좋은 가격 협상으로 매수자의 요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 제이부동산 티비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눌렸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